저희가 이런 기회가 또 마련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때 또 찾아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화란 화이팅! 아이 좋아.
네, 뽑겠습니다. 어, 알파벳부터 호명하겠습니다. A. 어. A면 어디예요? 구역이? 아, 여기 A. A 십사.
지금 휴대폰 보고 계십니다.
A 십사. 박수.
한꺼번에 잠깐만 기다려주시면은 저희가 또 F 십이입니다. 계신가요? 어, 내려, 내려, 휴대폰 갖고 내려오시면
세 번째 C 십삼. C 십삼. 어, 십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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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려오세요. 어, 네 번째는요, G 팔. 어, 내려오시면 됩니다. 마지막입니다.
마지막. 마지막 I. I 십이. 어? 아, 계시고 저희 좀 계시고.
두 분이서 같이 내려오시면 돼요.
같이 네.
박수가 저희가 다섯
아, 그냥 이러고 있어요.
여러분이 당첨이 되신 것처럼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여러분 저희 화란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. 여러분 화란 화이팅!
화이팅! 화란 화이팅입니다. 화란 화이팅! 네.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?
감사합니다. 네.
저희 그냥 저희가 여기 앞에 설 테니까 같이 한번 찍으시면.
자, 여러분 후레쉬를 한 번씩 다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후레쉬 다 켜셨으면 제가 숫자를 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네, 한 번 더 찍을까요? 셋, 둘, 하나. 자, 여러분 한, 한 손팔은 힘차게 한 번만 들어주세요. 파이팅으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화란 파이팅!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저희 서서 인사하고 정식으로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배우님들 진심을 담아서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